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리컴퍼니 대표 정귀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청약 정보를 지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청약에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예상은 되는데요. 칠월 달에 엄청 많은 현장들이 열립니다. 청약이. 자, 그래서 뭐 이런 현상도 우리가 왜 이럴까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분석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긴 있지만, 아무래도 지금 현재 뭐 부동산 시장이 약간 들썩들썩 하잖아요. 서울을 위주로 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것 때문에도 더 좀 약간 이렇게 많이 시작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또 한번 생각을 해보긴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현장은 바로 용인입니다. 동백호수공원 바로 앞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아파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주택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조합원 취소 물량이 일반 청약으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세대수가 너무 작습니다. 열여덟 세대밖에 안 돼요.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겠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또 나중에 직방 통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일단 인근에 분양 예정이다 이런 아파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신청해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제미나이를 통해서 장단점을 좀 보겠습니다. 어, 일단 장점에 뛰어난 입지를, 그리고 생활 인프라, 이거를 지금 꼽았어요. 이건 지금 에이아이가 꼽은 거죠. 자, 동백호수공원 단지 바로 앞에 있다. 그래서 쾌적한 주거환경 이거를 제공하고 산책, 여가활동 뭐 이런 것들을 하기에 되게 좋죠. 자, 여기 보시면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기애님, 아니 저잖아요. 책 읽는 걸 좋아하시니 호수공원 근처에서 여유롭게 독서를 즐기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이 제가 이 제미나이에다가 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기억해줘 라고 <laughs> 하고 해놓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검색한 거에 이렇게 저의 얘기도 나오네요. 신기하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주내부, 이마트, 씨지브이, 다이소, 이런 이제 용인 세브란스 병원, 동백 중심 상업지구가 초인접해 있다. 그래서 이제 생활 편의 시설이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단지 내도 약 천 평 규모의 스트리트형 상가가 계획이 돼 있어요. 이제 나중에 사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 외에도 지금 우수한 교육 환경을 꼽았습니다. 어정초등학교가 도보 통학권에 있고 어정중학교, 동백고등학교 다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에 유리하다. 자, 교통을 빼놓을 수가 없죠. 교통 편의성. 용인 에버라인 어정역까지 도보로 약 십사 분 거리. 근데 이거를 지금 교통 편의성이라고 하긴 했는데, 어, 도보 십사 분 정도면 일단 일 킬로미터는 무조건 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정도를, 어, 꼽아놨어요. 네, 어쨌든 장점이라고 했습니다. 강남 등으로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 용인역, 이건 예정이죠. 이래서 개발 호재도 있다. 그래서 향후 교통환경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다. 예, 이건 이제 미래에 대한 이야기죠.
자, 혁신적인 설계 및 단지 시설, 선호도 높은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다. 그리고 전체 동이 필로티 설계로 되어 있다고 해요. 자, 세대별 지하 창고 이것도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다. 뭐 이런 것들. 풍부한 개발 호재. 용인시 산업단지 조성. 이게 이제 도시첨단 산업단지 네 곳, 일반 산업단지 여섯 곳. 이게 계획이죠. 자, 그리고 용인선 광교 및 분당 연장 계획이 있다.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 이것도 예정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개발 호재가 좀 있어서 미래 가치가 높게 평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에이아이, 제미나이가 뽑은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단점을 보겠습니다. 고려할 점. 자, 분양 당시 시장 상황. 분양 당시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황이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최근 시세 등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한적인 일반 분양 물량. 예, 그렇죠. 예, 지금, 어, 보시면은 총 삼백칠십팔 세대 중에 조합원 물량 제외하면 일반 물량이 삼십 세대로 많지 않았던 점도 고려할 만하다. 지난번 이십이 년에 지금 이야기하는 거고 지금 이것도 조합원 취소 물량은 다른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나온 겁니다. 자, 소규모 단지 일반 분양 기준인데요. 전체 세대수가 삼백칠십팔 세대. 예, 그러면은 사실상 오백 세대가 안 되니까 뭐 대규모, 대단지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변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소규모일 수 있다. 그쵸? 자, 하지만 이는 단지 내 쾌적함, 관리 측면 이런 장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종합적인 평가를 보면 동백호수공원 두산위브더제니스는 동백지구의 핵심 입지에 위치하여 주거 편의성과 교육 환경이 뛰어나며 다양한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단지다. 최신 시세나 실제 거주 후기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셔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laughs> 하고, 어, 여기 또 이렇게 기희님께서 합리적이지 않은 사람을 싫어한다고 하시, 아, 이거 좀 재밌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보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저희가, 어, 현장을 좀 보죠. 예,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사업 개요를 딱 보면, 요 분위기죠. 요 분위기로 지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뭐, 대단지 분위기는 아니에요. 확실히 요런 분위기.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예, 모집 공고문을 좀 보죠. 조합원 취소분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러분 일단 요거 지금 먼저 보시면요. 해당 지역, 예, 해당 지역이라는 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경기도 용인시 거주자입니다. 기간 설정은 없어요. 자, 기타는 수도권, 경기도, 서울, 인천 거주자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비규제 지역입니다. 자, 재당첨 제한은 없고요. 전매 제한은 육 개월입니다.
거주 의무기간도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는 미적용되었습니다. 자, 이제 일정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 빨리 노트랑 연필을 준비하시죠. 자, 특공이 유월 삼십일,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내일 모레예요. 자, 그리고 일반 공급 일 순위가 다음 날인 칠월 일일이고요. 이 순위는 칠월 이일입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칠월 팔일이고요. 서류 접수가 시월, 칠월 십일부터 십삼일, 계약은 칠월 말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네. 관심 있는 분, 관심 있고 해보실 분들은 꼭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기간 놓치면 아깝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보겠는데요. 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위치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 사백칠십팔 다시 십 번지 일 원이고요. 지금 보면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이 층 총 일곱 개 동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팔 세대죠. 어, 이십이 층, 층이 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수가 일곱 개 동이에요. 보통 삼백칠십팔 세대, 뭐 삼백, 사백 세대가 좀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되면은 뭐 한 다섯 개 동 할 수도 있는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일곱 개 동으로 들어간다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일반 분양 아파트는 지금 현재 총 열여덟 세대입니다. 아, 너무 야박하죠? 네. 아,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일월, 그러니까 올해 십일월, 지금 이미 거의 이제 다 완공돼 가고 있는 중인 거죠. 자, 여기 보시면요. 어떤 걸 공급하냐, 이렇게 보면 육십일 에이 타입, 칠십오 에이 타입, 그리고 칠십칠 비 타입, 어, 팔십사 에이 타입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육십일 같은 경우가 일곱 세대, 어, 칠십오 에이가 다섯 세대, 칠십칠 비가 네 세대, 그리고 팔십사 에이는 두 세대. 예, 거기에다 이제 우리가 보시면은 특공과 일반이 나눠지잖아요. 지금 특공이 총 여섯 세대가 들어가고 일반 공급이 열두 세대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는 경쟁률이 꽤 높을 것 같다라고 예상은 되시죠? 네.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는 이렇게 나오죠. 계약금 무조건 십 퍼센트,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육십일 에이 타입, 예, 세대수가 총 일곱 세대였죠. 지금 최저층이 사 층인데요. 여기가 보시면은 총 합계가 오억 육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십 층 이상 높은 층이죠. 여기 두 세대입니다. 오억 칠천구백팔십만 원. 음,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칠십오 에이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어, 십팔 층 이상이네요. 여기가 지금 십팔 층 이상 다섯 세대 칠억 오백육십만 원. 예, 그러니까 칠십오, 육십일 아무래도 그 가격 차이가 조금 나긴 하죠. 자, 칠십칠 비 타입입니다. 여기는 총 네 세대고요. 십팔 층 이상입니다. 어, 요걸 다 보니까 높은 층이 나와 있네요. 자, 팔억 사천백팔십만 원. 팔억 사천, 팔억 중반대. 자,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세대잖아요. 한 세대는 이 층입니다. 예, 그래서 칠억 삼천팔백오십육만 원.
자, 그리고 뭐 지금 보면 십에서 십사 층 한 세대 칠억 오천백오십육만 원. 자, 여러분 뭔가 차, 뭐 느끼신 거 있습니까? 네. 지금 보시면요. 칠십칠 비가 팔십사 에이보다 평형대가 좀 작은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십팔 층 이상이다 보니까 팔억 사천, 여기 칠억 삼천팔백, 어, 어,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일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어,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laughs> 현상이네요. <laughs> 어, 가격 차이, 가격 변동이 꽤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보시면서 입지 먼저 조금 보실까요? 일단 직방에서 보시면 더 잘 알, 어, 판단하기 쉬우실 거예요. 네. 지금 여기가 동백호수공원이고요. 여기가 지금 두산위브더제니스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데가. 그러니까 그 가깝다 이렇게 지금 보실 수 있죠. 여기가 신동백지구잖아요. 이렇게 거의 딱 거기에 걸쳐있다. 여기 끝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아까 우리가 어, 말한 것처럼 뭐 기흥역, 여기서 어정역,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정역까지가 아까 도보 십사 분 정도 걸린다라고 에이아이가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지도상 봐도 예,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예, 근데 뭐 여기서 뭐 여기 이동하는 버스나 대중교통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그쵸? 자, 단지 배치도 보겠습니다. 음, 지금 요렇게, 네, 요 소공원 예정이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위쪽이 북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래쪽은, 아, 이거 뭐 정남향 쪽으로 뭐 배치된 것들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요런 애들은 지금 여기는 남향이죠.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다 딱딱 정남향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예. 자, 그 다음에 평형 안내. 자, 육십일 에이 타입입니다. 지금 요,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끝에. 지금 보시면은 에이 타입 판상형이죠. 예, 포베이 구조입니다. 지금 들어오면, 현관 들어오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주방, 어, 디귿자로 되어 있네요. 예, 육십일에도 불구하고. 자, 안방에 발, 여기 보시면은, 어, 알파, 안방에 우리가 보통 발코니가 들어가는데 발코니는 없고요. 어, 그대로 요 뒤쪽으로 드레스룸, 그리고 실외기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도 여기 하나, 예, 그렇게 있고요. 여기도 지금 욕실인 것 같죠? 음, 설마 욕실 여기 하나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칠십오 에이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보라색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면 현관 들어오면, 어, 팬트리가 좀 커 보이네요. 현관 팬트리. 자, 그리고 방이 하나, 둘, 셋, 넷. 예, 여기는 안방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아까 육십일에는 없었어요. 자, 여기 안방에 보면 여기 욕실, 여기 입구에 욕실. 우리가 그냥 흔히 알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요런 게 지금 알파룸으로 보이는데요. 요런 거는 이제 보통 보면 대부분이 팬트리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을 많이 하시죠. 자, 요렇게 노멀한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칠십칠 비 타입입니다.
자, 여기 앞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요. 자, 보시면 요거는 역시, 어, 이게 지금 아까 십팔 층 이상, 이게 지금 팔십사보다 일억 정도 비쌌잖아요. 예, 그걸 조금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보면은 이건 뭔가요? 이런 공간도 있네요. 아, 그래서 더 비싸구나. 그쵸? 현관에서 들어오면, 예, 지금 여기 방이 하나, 둘, 요것도 방인 것 같기도 거실도 되고, 요, 요것도 문이 있고, 뭐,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중간에 또 문이 달린 뭐가 있네요. 어, 그리고 이렇게 오면 여기가 거실이겠죠. 아무래도 주방하고 마주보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안방. 예, 안방에 발코니는 따로 없는데, 요런 구조. 이 약간 독특한 구조긴 한데, 독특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죠? 예. <laughs> 네. 아, 얼버무리면서. 자, 팔십사 에이타입입니다. 음. 자, 여기 끝에, 이쪽에 지금 하늘색 보이시죠? 두 개. 두 세대였어요. 자, 요거 역시 우리가 아주 익숙한 것들이죠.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자, 여기 현관 들어오면 방 두 개, 여기 욕실, 거실, 안방, 발코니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욕실, 부부 욕실, 뒤쪽에 여기 팬트리, 예, 드레스룸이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팬트리가 현관 팬트리도 있고 주방 팬트리도 있어요. 그리고 주방은 십일자로 되어 있다. 예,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네. 자, 어쨌든 이제 직방을 통해서 저희가 가격을 조금 보면, 어, 현재 지금 동백호수공원 두산위브더제니스 같은 경우가 여기 지금 나와 있죠. 평당가가 천팔백오십오만 원으로 지금 직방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주변에 이렇게 지도를 이렇게 돌려보면요. 분양 예정 뭐 이런 게 없어요. 주변에. 예, 없죠. 그래서 아마 요, 이쪽에 특히 이, 이쪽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게 아, 이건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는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지금 보면 천팔백오십오만 원 평당. 자, 그러면 제일 진하게 표시된 이 도로를 건너가기 전에 걸 해야죠. 여기하고 여기는 또 가격 차이가 꽤 나요. 아시죠? 예. 자, 바로 옆에 있는 게 제일 진, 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신 동백 서해 그랑블 이 차입니다. 여기가 팔백십칠 세대. 세대수로 따지면은 지금 여기보다는 더 많죠. 예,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를 보면. 그런데 이게 지금 이천십사 년에 입주를 했으니까 십 년, 십일 년 된 아파트인데 현재 여기 매매 평균가 보니까 평당 천오백칠십팔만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아까 에이아이가 얘기했듯이 가격이 여기 지금, 어, 천팔백오십오만 원 아닙니까? 지금 평당. 그러니까 역시 조금 세다. <laughs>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쪽에 또 진한 거 한번 볼까요? 네, 신동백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칠 년 삼월에 입주했으니까, 아, 여기는 이제 거의 한 십팔 년 정도 된 아파트죠. 삼백십삼 세대. 세대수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해요. 자, 그래서 여기는 보니까 평당 천사백오십팔만 원. 야, 그러면은 평당 사백만 원 정도 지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인근에 도로를 건너지 않는 이 주변의 아파트를 보면 지금 요 정도 수준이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이걸 주변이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어쨌든 제일 진한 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성산 마을 남강 하우스토리. 네, 이게 지금 이천칠 년 십일월에 입주를 했고, 여기 역시, 어, 지금 보시면은 평당 천사백이십일만 원. 그러니까 확실히 주변의 가격에 비해서는 좀 비싸다. 예, 뭐 거의 한 삼백, 사백, 평당 삼, 사백 정도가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또 새로운 현장 소개 드렸고요. 청약 관심 있는 분들 날짜 꼭 체크하시고, 어, 또 분양가나 그런 거. 그리고 또 여러분들 혹시 저한테 이 지금 입주 모집 공고문 같은 경우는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는 항상 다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집 공고문을 제가 올리는 것마다 다 받아보고 싶다, 혹시 이러신 분들은 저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전화나 문자로 채팅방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제가 링크하고 비번하고 드리니까요. 어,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제가 매일 전해드리는 부동산 뉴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각, 이렇게 드리는 정보들, 또 모집 공고문 이런 것도 올려드리니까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른 영상 빨리 찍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